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3일 기도회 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꼭 필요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찬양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멘. 성경 말씀 지난 주일 본문 말씀과 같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안전하라. 아멘. 오늘은 할례를 받으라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녀가 없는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시겠다고 하시며 할례를 행해라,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례는 생식기를 자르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희가 자녀를 가지게 되는데 너희의 생식 능력이 아니라 나의 능력으로 자녀를 가지게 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겨난 그런 백성들입니다.
이것은 교회를 또 의미합니다. 교회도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이 뭘 잘해서 생겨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생겨난 백성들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태어났고 또 살아가는 백성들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할례를 행해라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세례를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없어서 성령님을 의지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례받고 이제는 주님께 나를 맡겨드립니다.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내 힘으로 살지 않고 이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습니다 하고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의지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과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너가 헛짓하지 말고 확실하게 나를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도 창조하셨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완전히 우리의 인격을 새롭게 만들어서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변화시키고 나서 복주기에 합당하게 변화시키고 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온 땅의 사람들에게 이 복을 나눠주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셔서 온 땅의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여러 가지 복들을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끝내는 천국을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를 우리가 덧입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일단 만드시는 데 집중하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 가는 데 따라서 하나님이 보너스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복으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버리고 예수님을 닮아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에게 보너스로 여러 가지 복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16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광야를 통과시키는 것. 마음을 낮추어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 죄를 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광야를 통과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테스트를 해보고 마침내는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결국은 복 주시려고 우리를 다루고 다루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여러 가지 복을 주셨는데 광야를 통과시키고 그리고는 가나안 땅에서 그들에게 엄청난 복을 주시죠. 그런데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신명기 8장 17절에 보니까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내가 잘나서 이렇게 잘 살게 되었다 그렇게 말할 것이라. 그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에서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래요. 우리가 잘나서 이렇게 잘 살게 되었지. 하나님은 너가 재물 얻을 능력을 내가 너에게 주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어떤 능력을 갖고 계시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한 나라를 뛰어난 그런 민족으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참 모든 세계가 힘들지만 우리나라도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이 들죠. 또 저 북한 땅도 굉장히 힘이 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남한, 북한 통일도 시킬 수 있고 위대한 민족으로 세울 수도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손에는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민족이 될 때에 우리 민족은 참 복된 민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정말 이 나라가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애써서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 보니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께 순종한 그런 민족이 될 때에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그런 민족이 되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나라가 정말로 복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 어떤 능력이 있으시냐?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는 복도 하나님은 주실 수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4절 말씀 보니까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자녀가 잘 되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면 하나님이 자녀들이 잘 되는 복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존귀하게 높이 세워주실 수 있어요. 신명기 28장 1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신다. 높이 높이 올려주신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수 있느냐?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사람들로 만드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로 바뀌게 하라. 그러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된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땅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축복의 통로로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전달되도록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지금 코로나 때 가장 우리가 힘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는 전도가 끝났다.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다 실추됐기 때문에 전도는 끝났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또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분위기를 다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이 땅을 구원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구원도 전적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입장 되셔서 모든 죄인들을 안아주셔서 나 같은 죄인도 주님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내가 잘난 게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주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전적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때를 기다리며 모든 것이 막힌 것 같을 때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성령을 간구하면, 하나님의 영을 간구하면 집안이 정말 다 부셔진 것 같아도 그 집안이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다 부셔진 것 같아도 다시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 나갈 때에 세상의 구원의 역사가 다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보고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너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고백해라. 내 능력으로 한다는 것을 고백해라. 이것이 바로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 보고 이렇게 할례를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뭐든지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보고 너 자신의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나를 의지해라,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고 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그리고 믿음의 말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적으로 자라가게 될 것이고 물질의 복도 받게 될 것이고 자녀가 잘 되는 복도 받게 될 것이고 영혼 구원하는 복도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내 힘으로 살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하늘의 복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자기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서 살아가므로 가정의 천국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물질의 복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자녀가 잘되는 복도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잘되는 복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의 교회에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저 북한 땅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 북한 땅의 성도들도 이제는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며 정말 이 민족이 온 세계에 복음을 전가하는 민족이 되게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기도는 각자 또 기도를 한 10분 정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 마쳤습니다.